Now excuse me if I sound rude, but I love the way that you move, and I see me all over you now.
어떡해. 언니들 와 있나 봐.
와 계시네. 신발 벗나 보다.
아.
뭐야?
누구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첫 출근하게 인사 제대로 드릴까요?
야, 누가 보면 우리가 너 되게 그래.
선배님들 안녕하세요.
왔어. 유니폼
되게 멋있다.
언니 너무 멋있죠 오늘. 오늘 1번이에요?
1번.
왜 1번 뜻이 뭐예요?
1번 좋아서.
그래.
아, 1번 좋아서 역시.
좋아서.
1번 최고, 1번 최고.
1등에 1번 아니야?
너는 20일이 뭐야?
도스코트에서 1등 했다고. 근데 우승의 기운을 담아보고자 해가지고 이렇게. 좋은 의미로.
아, 의미가 좋네.
와, 이거 바뀐 거예요.
아, 진짜 신기하다. 이거 사진 찍어도 돼요?
어허. 마음대로 다 해.
아, 언니 떨려 죽겠어요.
나도. 나도 너무 떨려.
야, 내가 찍어줄게. 너 가 있어.
아, 그래.
어. 들고 찍어야지.
아. 감사합니다. 아, 근데 긴장돼서 좀 몸을 좀 풀려고.
스타일 좀 신경 쓴 것 같아.
아, 그럼요, 언니. 풀로 좀 샀어요.
들어오면서 경현이가 뭐라고 했냐면 웃을까요, 웃지 말까요?
제 돈 재산. 제 돈 재산. 아, 맞아.
기를 죽여야 되니까.
이거 아니, 저희 차 옆으로 다 국대 패밀리인 거예요. 그래서 내릴 때, 아, 어떻게 하지?
그래서 제가 웃으라고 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오히려 그런 사람들은 웃는다.
잘했어.
여유롭게.
잘 웃었어.
그래. 웃음으로 죽여. 그래, 잘할 수 있어.
경련, 경련.
아니, 걱정은 되지 다. 되긴 되지.
갈아입을까? 아, 갈아입. 어제 잠 좀 잤어?
네, 언니.
3시간 잤어요, 어제. 2시간 더해서 3시간.
일이 몇 시에 끝났어? 일은 오늘 아침에 끝났어요.
아, 진짜. 못한다.
3시간밖에 안 잤다고?
어.
여기 일하느냐고.
일하느라.
우리 다들 괜찮은 거 맞죠?
너무 심각해. 요거트를 먹으면 심각.
너네가 지금 얼마나 무시무시한 프로그램에 들어왔는지 모를 거야.
새삼 점점 알아가고 있어요. 정말.
모델 이제 없어.
종아리 포기해.
아, 포기했어.
현현이 봤지? 종아리가 허벅지보다 두꺼운 거.
아까 가는데. 언니, 아까 가는데. 종아리가 허벅지보다 두꺼워.
다 근육이지 이미. 나 인바디 한번 재보고 싶다.
감독님은 어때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진짜. 체계적이고.
백지훈 감독님은?
일단은 백지훈 감독님은 되게 좋았어요. 좋았는데 좀 모호했어요. 그러니까
어떠한 단어보다 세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기가 부족하고 이러니까 차근차근 해야 되는 게 맞는데 오범석 감독님 우리 경기 한 2주 전에 다 만났잖아요.
모호하다.
그러니까 시간이 너무 없으니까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것만 하게 해. 그러니까 사실은 뭐 어떤 감독이든 기본기 여기까지 쌓아가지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다 하고 싶겠죠. 근데 오범석 감독님은 안 되는 현실적으로 그냥 딱 그냥 다 쳐내고
그거 하지 마.
할 수 있는 것만 하시더라고요.
쪽집게 강사.
그래서 백지훈 감독님 전화 왔었는데 그래서 아니 왜 전화 왔어요?
온도 차이 뭐야, 온도 차이.
그랬더니 야 뭐 전화할 수도 있지 이래가지고 아유 뭐 근데 뭐 얘기하다가 우리 오범석 감독님을 우리? 너 벌써 우리가 나오니?
삐졌겠다, 삐졌겠어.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그거야. 저쪽 팀 신입 2명이 더 센가, 우리 신입 2명이 더 센가.
맞아.
맞네.
철렁. 잠시만 철렁.
그치.
맞네, 맞네.
까만 리본 아이린이었는데 바꿨어요?
핑크 리본으로?
그 국대 경기 날 까만 리본은 죽었어요. <laughs> 거기다 묻고 왔습니다. <laughs> 태웠어 이렇게. 뭐 이런 거 하고 나쁜 기운 보내고 핑크색으로
잘했어, 잘했어. 다시 태어났어.
좋다, 좋다.
다시 태어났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감독님!
왜 이제 왔어요? 얼마나 기다렸는데.
제일 빨리 왔어. 제일 빨리 왔어.
땀난 것 봐.
내가 제일 빨리 와서 밖에 있었어요, 저.
왜 밖에 있었어요?
예? 아니 상대팀 어떻게 나오나 좀 봤죠. 네.
그래서
빨리 저 작전 빨리 얘기해 주세요.
네. 그래서 아, 더워.
우리 지금 다 있어? 둘, 넷.
다 있어요.
네, 다 있네, 다 있네요.
저기가 양은지.
네.
골키퍼 양은지예요?
네.
오, 그대로.
양은지, 김수현, 그 여기 그 광민정,
네. 네.
아, 네.
그리고 네.
광민정이 수비라고?
그리고 여기 전미라, 그리고 그 황희찬 누나.
네. 황희찬 네.
네. 이 황희정 선수가 이분이 엄청 빠르대.
네. 황 그러니까 김혜선
그 원더의 김가영 되게 빠르잖아요. 훨씬 빠르대요.
김혜선 정도랬죠?
진짜 빠르대.
김혜선 우리 해봤잖아.
그리고 오른발잡인가 봐요. 그냥 일단 친대. 이렇게 있으면 그냥 치고 달리고.
달려서.
그리고 여기서 접어서 오른쪽으로 가져가면서 이제 이렇게 하는 스타일인데, 근데 아직 그 발은 아직 기술적으로 완벽하지 않다고 하니까 경희 씨가 차라리 일로 치게 줘.
발은 아직.
치게 줘. 왼발로 쓰게끔 줘. 쳐도 어차피 왼발 잘 못 쓰니까 일로 가게. 그래서 칠 때 이렇게 따라가면 안 되고 빠르니까 이렇게 가야지. 그래서 여기서 뺏으면 돼.
네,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1번이네. 오케이.
우왕좌왕 희망 없어요.
아니 근데 나는 긴장하는 것도 좋은 게 나가서 그냥 긴장한 채로 열심히 뛰어봐요.
맞는 거야?
네.
괜찮아.
알겠습니다.
소리 많이 질러주세요.
제가 밖에서도
뛰지도 않은데 숨이 차.
나도.
골대 교체 중이라.
할 수 있어. 할 수 있을 것 같아. 재밌을 것 같아.
오케이.